네, 안녕하십니까. 경륜 채널 세븐의 예, 김영호입니다. 아, 오늘은 경륜 최초로 어, 유튜브 방송에서 우리 어, 경륜 선수랑 한번 인터뷰하는 거를 고객분들에게 예, 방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유명한 십사 기 선수, 요번에 핫하죠. 이재일 선수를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네, 이재일 선수 안녕하십니까.
이재일 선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맨날 봐도 새로우세요. 예, 오늘은 또 아들 모자를 쓰고 나오시네요.
네. 네, 아들 모자 쓰고 나왔습니다.
예.
아, 요즘에 정말 우리 이재일 선수, 어, 뭐 얼마 전까지만 해도 유튜브에서 왕이지만, 오늘은 이제 경륜에서 핫한 선수로 제가 최초로, 예, 방송 최초로 이제 제가 이제 고객분들에게 인터뷰에 요청이 있어서 이렇게, 아, 그럼요.
예. 아, 감사합니다.
인기 지금 상당히 좋은 거 혹시 그 게임 중에 이렇게 혹시 들리는 거 뭐 그런 거 못 들으셨어요?
아, 아직까지 이 플랜 카드는 못 봤고요.
아, 예.
<laughs> 응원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진짜죠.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은 정말 큰 힘이 되는데 또 부담스럽기도 하고 또 제가 보답을 못 드렸을 때 죄송스럽기도 하고 좀 그랬네요.
예. 아, 그러세요? 아니요, 지금 보답은 고객분들이 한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이상 지금 이제 그 감동을 받고 계세요.
네. 와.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그럼요. 지금 뭐 조금 주춤했다가 지금 요번에 지금 한 몇 주 간격으로 이제 상승세를 타고 이번에 대상경주 창원에서 이제 대상경주도 참석하는 걸 참가하는 걸 알고 있는데 지금 제가 보기에는 뭐 충분히 어, 대상경주 한번 거머쥘 수 있는 그런, 어, 몸 상태가 온 것 같아요.
음, 어,
지금 몸 상태가 좀 어떻습니까?
어, 몸 상태는 저번 시합 때 제가 조금 그 피로가 많이 쌓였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이게 많이 회복이 되는 단계다 보니까 자신감이 있고, 문제는 제가 큰 경기에 좀 강해요.
그렇죠. 네, 역시
왜냐면은, 예, 큰 경기에는 제가 잃을 것도 없고, 또 중요한 점이 머리급 선수 중에는 또 마크 추입 형들이 많지 않습니까?
음, 많죠.
일 등을 많이 했다는 거니까 그런 선수들을 홍근육 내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선행행보다. 그렇죠. 예. 와, 역시 그 포인트를 딱 집으시네. 역시 제가 이제 그 배팅 가이드 하더라도 선행전법이 안 되는 선수는 머리가 아니다.
예. 아,
어느 정도 선행전법이 돼야 된다라고 저도 이제 생각하는 입장인데, 바로 이제 그거를 딱 지적해 주시는 그 포인트가 역시 우리 이재일 선수는 뭐 선행이면 선행, 젖히기면 젖히기, 추입이면 추입, 막 그 표정에서 다 나오잖아요.
음, 어, 네.
막, 막 이 표정 정말, 어, 최근에 보기 좋고요.
네.
하나 따로 하나 제가 질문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문해 주십시오.
네, 제가 얼마 전에 그 창원 경주에서 그 하, 이재일 선수 또 세리머니도 봤는데 하나 궁금한 게 있었어요.
네.
그게 분명히 아마 고객분들도 궁금해 하시는데 무슨 내용이냐면은 그 레이스에 송대호 선수가 인지도에 있어서는 지금, 어, 일 위권에 있는 선수인데 송대호 선수가 왔는데도 자리를 안 줬어요.
음,
그러면서 송대호 선수가 앞으로 가고 그러면서 본인이 이제 선행을 가게 됐는데 그 자리를 혹시 안 주게 된 뭐 그런 뭐 계기가 있었는지 한번 궁금합니다.
아. 어, 아무래도 이 주에부터 보신 분들은 그게 이해가 안 가실 수도 있겠지만, 저도 시합을 들어가기 전에 고객들이, 님들이 좋아하는 머리급 선수가 일 등을 하고, 뭐 선행 선수가 이, 삼 등 하는 경기를 저도 머릿속에 생각하고 들어갑니다.
예, 예, 음, 그렇죠.
근데 우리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지도관님과 저와 관계, 그리고 우리가 시장 상인들의 관계, 직장에서 선, 그 상사와의 관계가 있듯이 이 도덕이라는 게 법은 아니더라도 상도도라는 게 있는 겁니다.
그렇죠. 인생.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한 이 주회 때 보시면은 제가 자리를 달라고 감에도 불구하고 이 송대호 선배님께서 자리를 안 열어주는 거, 모습이 있었을 겁니다.
아, 있었죠.
저는 호흡을 많이 올라왔고, 그래서 이제 네, 저는 이래요.
빨갛게 보였어요. <laughs> 빨.
우수급에서도 제가 한 십 년 넘게 생활했지만 그때 제가 자리를 줬는데 안 줘서 제가 차게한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음.
보통 고객님들이 이 주에부터 많이 보시잖아요.
그렇죠. 그죠.
시간 관계상.
예, 보죠.
근데 현장에서 와서 응원하시는 분들 보면은 자리를 못 잡아서 힘을 소진하고 그 줬는데 안 줘서 당황스럽고 갑자기 게임 안 돌아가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막, 막, 혼란스럽죠.
어, 머릿속이 백지가 됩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경우인데 송대호 선수도 제가 되게 좋아하는 선배이기도 하고 또 당연히 그 경기에서 일, 이 등을 해도 손색이 없는 선수라 생각하고 시합을 들어갔는데 자리 안 주시는 거예요.
아,
그것도 제가 이 주에 지나서 자리를 달라고 오시는 거예요. 제가 어떻게 잡은 자리인데.
그렇죠.
그거는 정말 조호성 선배가 오거나 같은 팀 누가 와도 뭐 진짜 가족인 친척 관계인 가족 선수가 와도 그거는 열어줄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음, 누가 와도. 어. 그렇죠. 이거 송대호 선수가 아니라 어떠한 사람이 와도 이런 상황에서는 안 준다.
그건 지도관님이 아마 선수라도 저는 못 엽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다음에 제가 먼저 열어드리고, 예, 열어달라고 가겠습니다.
예. 아, 그거는 어딘지 줘야죠.
예.
그건 상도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그런 이제 보이지 않는 상도덕의 룰이 있는 거에 좀 그런 거에 좀 깼다.
예. 그렇죠. 어, 선수, 어, 선수 사이에서도 그건 매너예요.
상대가 깼기 때문에. 예, 예. 그렇죠.
근데 그런 선수들이 있어요.
음.
줬는데 안 주는 선수들이 되게 많아요.
그렇죠.
그건 되게 이기적이긴 한데 자기가 일 등을 하기 위한 방법이기도 하죠.
예, 예.
근데 그런 게 쌓이다 보면은 적이 많이 생기는 거예요.
혹시 이런 선수 내가 봐, 제가 봤어요.
예.
줬는데 내가 또 다시 달라고 갔는데 안 주니까 몸으로 눌려갖고 비켜, 이 자리 내가 원래 내 자리야 비켜 하고 이렇게 몸으로 눌려서 뺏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네. 네. 아, 제가 그랬다고 말이죠?
아니요, 아니요.
아, 아, 그거는, 그건 눈이 돌아갑니다.
다른 선수들이 몇 명. 예. 예, 진짜.
그거는 진짜 내가 차게를 하더라도 자폭이죠.
음. 그러니까 그 자리만큼은 내 건데, 어?
예. 예.
달라서 줬는데 다시 달라고 가니까 안 주니까 진짜 괘씸해서 그냥 이렇게 뺏는 경우 그런 선수 내가 몇 명 봤거든요.
음. 어, 그거는 저도 그 심정은 이해가 가요. 근데 게임을 망치지 않는 선에서 그런 행, 몸싸움은 괜찮지만 정말 낙차가 나거나 뭐 그까지는 안 되고 다음번에 만났을 때 다리로서 다시 승부를 해야죠.
예. 예. 음. 음. 그러면 안 되죠. 음. 음. 그렇죠.
그때 다리 자리 안 주든지.
음. 알겠습니다.
예.
잠시 쉬었다가.
예, 이제 왜 제가 그랬는지 이해하셨죠, 여러분? <laughs>
하, 이 대상경주가 이 지방에서 열리는 게 일 년에 한 번밖에 아니면 뭐 많으면 두 번밖에 안 열리는데 이게 정말 귀한 대상경주인데 우리 이재일 선수 이번에 어, 대상경주에 지금 그게 뽑힌 것만으로도 지금 많이 핫하다라는 걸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예. 음,
그래서 저는 강력하게 한번 추천도 드리겠지만 우리 그 이재일 선수의 마음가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은, 어, 마음속으로 욕심이 많이 끌어오르고 있습니다. 그 욕심 끌어온다는 거는, 예, 내 제 몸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 그런 욕심이 생기는 거겠죠.
보여요, 막. 그렇죠.
내가 욕심, 몸이 안 좋거나 정말 무기력했다면은 안전주의의 경기를 생각하겠지만, 어, 근데 욕심을 좀 부리고 싶고요.
예. 그렇죠. 아, 좋습니다.
제 욕심은 뭐 그 트로피를 가져간다는 것까지 선수들도 있고 저보다 솔직히 기량이 뛰어난 선수도 있기 때문에, 어, 네.
음, 아, 예. 아, 겸손함까지.
뭐 편성 운만 따라준다면 어떻게 결승까지 어떻게 한번 가서, 결승은 그 실력이 아니지 않습니까?
음. 아, 그럼요.
어.
또, 하늘이 내려주신 또, 어, 점해주는 그런 얘기가 있듯이.
예. 예. 그래서 제가 진짜 원하는 거는 정말 감동적으로 아주 어렵게 어렵게 올라가 보, 보는 게 진짜 막 사 등, 삼 등 해서 결승을 가서 거기서 어, 복병인데 막 일 등을 해서 그 눈물을 흘리고 싶습니다.
뭐 일 등, 이 등.
근데 그건 좀 제 그냥 꿈일 뿐이고요.
아니, 가능할 것 같아요.
예, 아,
지금 분위기로는 오늘도 지금 인터뷰를 하는 거 보니까, 아, 이건 제가 뭐, 답을 뭐 못 드리겠지만 어마어마하시더라고요.
예, 예,
아무튼, 그 마음가짐 속에서 끌고 있는 그거를 한번 표출하면서 이번 주에 이제 내일쯤에 내려가실 텐데, 예, 안전하게 내려가시고, 만약에 그 불을 끌어올라서 그 내 목표치까지 일 등을 했다!
예, 네, 네, 음.
가정하에 한번 세레모니를 우리 고객분들을 위해서 한번 보여주시죠. 보여주시죠.
지금, 아, 지금 끌어올려야 되는데 좀 기다릴 수도 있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기다리죠. 뭐, 까짓 거 뭐 그거
진짜 일 등 했다. 일단 얼마입니까? 일 등 하면
사백만 원,
사백에서 한 팔백 벌겠네.
팔백 보내요?
어, 그거면은 뭐 제가 또 우리 팀원들하고 지도관님한테 어, 저기 커피랑 어, 아, 드셔야 돼요.
<laughs> 나 커피 못 마시는데. <laughs>
어, 오천 원짜리 순댓국 그 정도는 제가 대접해 드릴 수 있습니다.
하, 좋다. 감사합니다.
어, 그래서 커피, 콜라를 지금 마셔서 끌어올리고 카페인 좀 먹고.
네, 네, 끌어올리고. 음.
제가 머리가 아니기 때문에 이 분노, 저를 무시했던 그 선수들에 대한 분노, 너네들 그동안 나를, 어?
음. 음. 어. 없이 여기.
나는 이제, 이제 이 겨드랑이 땀 보이시죠, 지금?
<laughs> 보이죠, 보이죠. 어.
날개를 달았다, 이 새끼들.
아.
날개를 달고, 모가지를 따고,
어. 너무 잔인한데?
아, 여섯 명이잖아요.
예.
여섯 명의 목을 따고, 내가 왕위에 올랐다.
아, 아, 멋지다.
어? 이제 나는 또 한 단계 더 올라, 도약해야 된다. 우수로 가야 된다.
가야 된다.
이런 특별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요. 보입니다, 보입니다. 와, 우리 이재일 선수. 아무튼 오늘 인터뷰 감사드리고, 이 기운으로 끝까지 한번 좋은 성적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아, 이 기운으로 가야 되는데 왠지 내일 창원 도착하면 다운될 것 같은데. <laughs> 지금 너무 기운을 끌어올려가지고.
아이, 제가 운전해서 좀 태워다 드리고 싶은데, 그 컨디션 조절하기 위해서, 그게 참 어려워요.
아, 너무 힘드네요. 에.
그게.
제 차가 좀 노후돼서.
그러니까 차 운전해서 직접 내려간다는 거를 장시간 또 간다는 게 참 어렵지만, 우리 고객분들께서도 한번 응원을 하나 한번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에, 에, 그렇지만, 어, 아무튼 이렇게 김영호 지도관님 첫 번째 인터뷰 선수로 거기 저기 종진이도, 종진이도 있고 하늘이도 있고 은섭이도 있고 한데 저를 불러주신 거 너무 영광이고요.
그럼요. 예. 최초죠, 최초. 예. 아, 제가 영광이죠.
음, 다음에 또 불러주신다면은 또 아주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우리 다음에는 정종진 선수나 우리 인기 있는 선수 한번 불러서 밥 한번 사주고 한번 지-, 인터뷰 한번 하시죠.
네. 아, 어, 아,
뭐.
어, 꼭, 뭐 같이, 예, 음,
투표, 고객분들이 투표해 주시면은 그거 바로 받아서 일 위로 올라온 선수를 데리고 와서 하시죠.
네, 음, 아, 좋습니다.
미션!
미션.
미션!